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스템에어컨 실내기 PCB 점검 가이드, 그 중에서도 디스플레이 표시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2부입니다. 이게 이제 몇 부작이 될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이걸 보시면 지금 이 아래쪽에 보시면요, 188페이지입니다. 188페이지. 그래서 아마 중간에 조금 건너뛸 것도 있고 간단하게 넘어갈 것도 있어서 조금 단축은 되겠는데, 그래도 아마 최소한 한 3부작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one-way 카세트 표시는 어떻게 되는지 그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가 상가 건물이라 평일날 주간에는 제가 시간이 있다고 손치더라도 방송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뒤쪽에는 대형 크레인들이 뭐 굉음을 내고, 그 다음에 옆에 쪽에는 그 미싱 타는 데가 있고요. 또 그 옆집에는 식당이고 해서 굉장히 힘들어서 오늘 일요일이라 조용하네요. 잠시 나와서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one-way 카세트 중에서는 아주 구형이 있고 무광이 있고 유광이 있고 이렇게 이제 종류가 나오는데, 이것도 뭐 비슷해요. 지금 이제 유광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가 되는 게 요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하나만 나오기 때문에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자, 에러 코드를 우리가 식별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죠. 천정에 붙어 있는 그릴에 반짝반짝 빛나는 점멸등을 보고 확인하는 방법과 유선 리모컨이 이제 들어가 있으면 그 유선 리모컨을 보고 판단하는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유선 리모컨이 없는 무선으로 사용하는 one-way 카세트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펜을 사용해서 보면, 자, 1짜리 초록 0.3초, 10짜리 점멸 0.8초, 100짜리 점멸 2초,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죠. 100짜리, 10짜리, 1짜리 2초, 0.8초, 0.3초. 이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걸 영상을 찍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눈으로 확인해야 되는데, 아마 일반 고객분들이 이거를 확인해서 이 번호가 몇 번이다라고 말씀을 해주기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찍어서 보면 전문가들은 알 수가 있죠. 이제 예를 들어서 230 에라, 이제 230 에라는 냉매 누설 센서 에러입니다. 실내기 쪽, 실내기에서 봤을 때. 자, 에러 발생이 초록색 2회, 2초 주기 2회, 그 다음에 초록색 3회, 0.8초 주기 3회, 그 다음에 이제 0이 달려 있으니까 이제 0.3초 쉬고 계속 반복을 하는 겁니다. 이제 23 에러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 2회 0.8초, 이건 똑같죠. 그 다음에 초록색 3회 0.3초, 다시 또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이게 23 에러하고 32 에러하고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에러가 많이 달라요. 지금 23 에러 같은 경우에는 냉매 누설 센서 에러인데 32번 에러는요, 인버터 토출 온도 과다 상승 에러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 32번 에러는 그 실외기 쪽 에러지요. 과다 상승했으니까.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로 초록색 3회, 그 다음에 초록색 2회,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반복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형을 한번 보실까요? 자, 구형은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보시면 그 리모컨 수광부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LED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게 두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붉은색으로 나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1짜리, 10짜리, 100짜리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니까 이거 잘 숙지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에러 표시 순서가 구형은 반대예요. 이걸 이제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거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1짜리, 10짜리, 100짜리 이렇게 나와요. 이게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형과 신형은 이제 100짜리, 10짜리, 1짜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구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왜 이거 참 헷갈리게 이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거야 뭐 제품을 만드신 분들 생각이니까 자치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일의 경우에 그 230 같은 에러, 신형과 구형을 봤을 때 같은 에러라도 이게 이제 반대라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1짜리, 10짜리, 100짜리를 이렇게 숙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A 구형, 4A 구형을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LED가 나오는 게 1개, 2개, 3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1짜리, 10짜리, 100짜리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이제 구분하기는 쉬워요. 1짜리는 1짜리 표시등이 있고, 그 다음 10짜리는 10짜리 표시가 있고, 100짜리는 100짜리 표시가 있으니까 좀 쉽습니다. 색깔은 물론 이제 1짜리 같은 경우에는 적색, 그 다음에 10짜리 같은 경우에는 그 초록색, 그 다음에 100짜리도 초록색 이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쉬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형은 이게 반대입니다. 1짜리, 10짜리, 100짜리 번호로 이렇게 계속 이제 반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선 리모컨을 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유선 리모컨에 보면 이 종류가 몇 가지 돼요. 되는데 이렇게 생긴 PRMTV 100 번호로 이제 나오는 이 모델은 생긴 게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한 가지 좋은 게 이거는 에러 코드를 자기가 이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뒤로 돌려봤을 때 시간까지 나오지요. 시간에 뭔 에러가 떴다, 이렇게 에러를 표시를 해줍니다. 이제 이게 이제 좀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죠. <laughs> 뭐 유선 리모컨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바로 보면 눈으로 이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쉽죠. 그 다음에 공청 에러 확인, 이 공기청정기가 달려 있는 이제 리모컨은 유선을 만일에 하실 때 이제 이 리모컨을 하시면 이 모델 세 가지 모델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표시가 나오니까 권장사항입니다. 또 뒤에 이제 우리가 흔히 달고 있는 리모컨 PRMTV 001 이제 리모컨을 하시면 이게 이런 에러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것도 그냥 보고 가시면 되겠죠. 이 모델이니까 송풍 뭐 여기에 권장사항이 이 리모컨을 사용하시면 이게 만일의 경우에 시운전이면 시운전 한다는 이런 표시가 나와요. 글자가. 그래서 좀 비싼 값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PRMTV 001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델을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지요. 5만원부터 66,000원까지 하는 이 리모컨, 이 리모컨입니다. 모델은 뭐 세 가지가 있는데 다 같은 이제 종류죠. 이 모델은 이제 먼저 CH가 한번 깜빡하고 그 자리에 다시 또 이게 이제 가고 나면 거기에 에러 표시가 나와요. CH 몇 번, CH 몇 번 이렇게 됩니다. 요 뒤에가 이제 세 번째 숫자지요. 그렇게 이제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그룹 제어 에러, 이를테면 같은 공간에 4A가 이렇게 세 개가 만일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연결해 가지고 유선 리모컨을 한 개만 달아놨다. 이래 했을 때 요 그대로 이제 표시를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이 온도 표시에 이제 0.5도까지 표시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18점 몇 도, 이게 C, 그 다음에 두 번째 H 깜빡깜빡 합니다. 0, 3 이렇게 이제 에러가 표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모델은 그렇게 된다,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다음은 우리 LG전자에서 오판을 해서 문제가 된 부분을 잠시 좀 설명했는데 그림을 좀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에러를 표시를 할 때 육안으로 보고 잠시 기억을 할 때 우리가 오판을 할 수 있어요. 인천의 모 병원에 CH230 에러인데 이걸 거꾸로 해석해서 32 에러라고 잘못 판단했을 때 이게 이제 혼동을 하는 에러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스마트폰을 찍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보시면 230 에러하고 32 에러하고는 근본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제품을 설치하고도 한참 동안 사용 못하고 이게 고객 불만을 많이 초래했던 건데, 제가 이 영상을 보시면 고객 불만을 50%까지 이게 줄일 수 있다고 말씀을 했지 않습니까? 실제로는 이 에러를 정상으로 잘 판단했다면 냉매 누설 센서 에러이기 때문에 해제해버리면 간단히 해결될 문제를 실외기 교체를 하고 굉장히 고생을 했던 그런 걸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가 만일의 경우에 AS 지정점이 되었건 아니면 우리가 가서 어떤 판단을 할 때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시스템에어컨 중에서 스탠드형 에어컨도 있죠. 그 다음에 one-way 카세트도 있고 싱글도 있고 이런데, 이게 이제 부저음이 나와요. 삑 하는 소리가. 그 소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